수요 말씀 잠언 기본에서 더 하라. 우. 지금은 육의 세계의 삶도 엄청나게 발달한 시대다. 그런데 영은 육보다 더 엄청나다. 영의 무한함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배우고 살아야 최고의 이상적인 삶을 살게 된다. 음. 신앙의 삶도 옛 조상들의 원시인적 신앙을 벗어나서 발달한 신앙을 하며 살아야 한다. 하나님의 삶은 무한한 이상의 삶이다. 고로 하나님을 따라 시대 차원을 높여 이상적인 방법으로 무한한 신앙의 삶을 살아야 한다. 음, 하나님이 정한 때에만 받으려고 하면 안 된다. 만일 일 년에 한두 번 주는 것이 있다고 하면 그 기본대로 하면 그 혜택만 받는다. 그러나 자기가 하나님 안에 더 뛰고 수고하면 더 얻게 된다. 기본만 하지 말고 자기가 노력해서 더하여 더 얻고 풍부하게 살아야 한다. 이것이 지혜다. 음, 성지 땅 수련원에 행사할 때만 오면 대행사할 때 일 년에 두세 번만 오게 된다. 더 오고 싶으면 자기가 수고하여 와야 한다. 열심히 오면 오아침번도 오게 된다. 이같이 주는 대로만 하지 말고 주 안에서 더 하라 함이다. 음, 전도도 일 년에 한 명씩 하라고 했다. 여기에서 더 열심히 하면 일 년에 수십 명씩도 전도하게 된다. 더하면 기적이 일어난다. 더하는 것이 더 뜨신 일은 하나님도 성령도 도와주신다. 음. 음.